안녕하세요. 골드만 싹쓰리입니다. 오늘은 맞춤 의료와 암에 대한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아, 맞춤 의료라는 거는 이제 환자마다 맞춰주는 거예요. 환자마다 개개인마다 아, 그 개인적인 특성이나 체질이 틀리기 때문에 환자마다 체질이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맞춤 의료가 필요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의사들의 의사들이 입고 다니는 그 가운, 이거는 이제 전투복이죠. 어, 자기 근데 이게 들어온 의사는 어, 뭐 나쁜 의사입니다. 뭐, 뭐 별로 기대할 게 없는 의사고, 그 다음에 또 그 의사들 중에 간호사들, 여자들이죠. 보조하는. 그 다음에 이제 젊은 의사들, 그러니까 뭐 인턴이나 레지던트, 이 사람들에게 아주 고압적이고 아주 뭐, 어, 어, 자기, 어, 그 저기, 어, 위서, 위, 위치만 내세우고 아주 고압적인 의사도 어, 나쁜, 좋은 의사가 안 되게 돼 있습니다. 뭐, 결, 치료 결과도 안 좋다는 얘기죠. 그 다음에 의사들이 뭐 전문가이지만은 자기가 모르는 것도 많겠죠. 그 다음에 하다 보면 또 모르는 게 많고, 그 다음에 이 의료행위라는 게 그 뭐 그 뭐 몸속에 있는 세균, 뭐 이런 박테리아, 혈액, 뭐 이런 것들이 눈에 보이지도 않는 아, 그런 것들을 치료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, 모르는 것도 있을 수가 분명히 있죠. 근데 자신의 권위를 생각해서 어, 나는 뭐든지 안다, 이렇게 그 아주 자만하고 이런 의사 어, 의사들이 많죠. 그래서 어, 이건 잘 모르겠는데 뭐, 모른다고 말을 안 하는 그런 의사는 믿을 수 있는 의사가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어, 좋은 의사가 아니게 되겠습니다. 나도 모르는 게 있지만은 어, 같이 한번 해결해 봅시다. 어, 같이 이걸 뭐, 어, 뭐, 어, 어, 치료를 해봅시다. 이렇게 얘기하는 의사가 어, 신뢰가 가는 의사가 되겠습니다. 스무 살에 간암에 걸려서 육 년 동안 항암 치료를 받던 여자가 죽기 전까지는 무척 건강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스무 살에 간암에 걸려서 스물여섯 살에 죽은 거죠. 근데 스물여섯 살 죽을 때까지도 건강했다고 합니다. 암에 걸렸는데. 근데 항암 치료는 계속 받은 거죠. 이거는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? 항암 치료를 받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이 항암 치료를 육 년 동안 받는 동안에 체력이 저하되고 면역력이 떨어지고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인해서 조기 사망을 하게 된 거라고 보겠습니다. 암은 일 년간 생명 연장을 할 수는 이, 이 항암 치료하는 거는 암을 일 년간 생명, 생명 연장을 할 수는 있지만은 근본 치료가 안 됩니다. 암은 계속 자라고 있습니다. 암은 완전히 예방할 수는 없습니다. 암이 어, 뭐 전이가 잘 되죠. 어, 재발이나 전이가 잘 되는 가장 무서운 병이죠. 그러니까, 어, 전신성 병이라고 할 수 있는, 일반 다른 병들은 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병들은 뭐, 어, 뭐 심장병이라든가 뭐 신장, 아, 심부전증 뭐 이런 다른 병들은 뭐 그 부분에 국소적으로 발생이 되지만은 암은 이게 그 재발이 잘 되고 그다음에 이제 온 몸으로 퍼져 피를 타고 퍼져나가기 때문에 이 암은 전신병이라고 보겠습니다. 이게 부분적 병이 아니라. 그래서 이게 그 암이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제일 나쁜 경우가 뼈까지 이제 전이가 되는 경우인데, 뼈에 암이 전이가 되면은 어, 매우 많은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. 가장 무서운 거죠. 어, 술과 담배를 끊고 음식과 운동을 잘 해도 어, 운명적으로 걸리게 되는 암은 오게 돼 있습니다. 어, 내가 뭐 술도 안 하고 담배도 안 했는데도 뭐 왜 내가 폐암이 걸렸냐. 어, 내가 뭐 음식을 아주 뭐 과자도 안 먹고 뭐 맨날 뭐 야채만 먹고 고기도 안 먹고 맨날 야채 먹어서 야채만 맨날 먹고 운동도 하루에 뭐, 뭐 열심히 해서 막 하루에 두세 시간씩 죽어라 하고 운동을 했는데도 왜 암이 오냐? 아, 저, 저 사람은 뭐 맨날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고기 맨날 먹고 뭐 운동도 안 하고 그랬는데도 뭐 암이 없다. 그거는 뭐 할 수 없는 거예요. 그거는 뭐 자기 체질, 유전적인 거, 그다음에 환경 요인, 뭐 여러 가지, 그다음에 운명, 뭐 이런 자연이 예, 하기 때문에 다만 이제 인간으로서는 이제 최대한 어, 노력을 한다 이런 의미밖에 없는 거지, 뭐 오고 안 오고 이런 그 운명은 인간이 피할 수가 없다. 자기가 암만 지랄을 해도 암은 온다. 암만 놀아도 암은 안 올 수도 있다. 근데 이제 그 계속 지랄하면은 이제 암이 더 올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이제 자기 이제 최소한 노력을 하라는 거고, 유전자가 이상해지거나 아니면 체, 체질적으로 타고난 거나 뭐 아니면 뭐 환경, 그다음에 이제 노화, 어, 늙어가면서 또 이제 유전자가 변형이 되고 돌연변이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는 누구라도 막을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. 대장암 환자는 무엇보다도 어, 첫째로 담배를 끊어야 합니다. 담배가 가장 나쁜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감기약 또는 소염 진통제인 룩소닌은, 룩소닌이라는 약이 있는데, 이 룩소닌은 이게 뭐 이 병들은 약게 할지 모르지만은 어, 딴 그 부작용, 위궤양을 일으킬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이 룩소닌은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. 어, 노인들은 어, 약을 너무 많이 먹습니다. 뭐 이 약 저 약, 뭐 고혈압약, 당뇨약, 뭐 고지혈약, 뭐 무슨 뭐, 뭐 눈약, 뭐, 뭐 그다음에 뭐 하다못해 뭐 관절약, 뭐 와가지고 노인들이 이것저것 약을 하도 많이 먹어서 뭐 그냥 뭐 약을 그냥 뭐 몇십 가지를 먹는데, 이 노인들이 각을 먹는 약들은 병원마다 틀리고 병원의 그 과마다 틀립니다. 그 가면은 뭐 당뇨약, 당뇨약하고 뭐 고혈압약은 뭐 내과에서 받고, 뭐, 뭐, 고, 뭐 고지혈증 약은 뭐 외과에서 받고, 그다음에 뭐 관절약은 또 뭐 어디 뭐 딴 데서 받고, 뭐, 뭐 그다음에 치매약은 또 뭐 정신과에서 받고, 그래서 그 각 과마다 다 그 부분만 처방을 해주기 때문에 이 그 전체적인 이게 약들이 이제 중복이 되면서 서로 악영향을 미치고 서로 이제 또 어 뭐 이 약을 안 먹어야 되는데 저 약을 먹고 뭐 이러다 보면 이 약이 저 약 어 성 뭐 뭐 나쁜 영향을 미치고 하기 때문에 이게 그 각각 다른 과에서 처방한 여러 가지 약을 먹는 게 상당히 몸에 안 좋습니다. 의사가 한 명이 주치의가 되어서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가장 뭐 어, 우선순위를 두고 뭐 한두 가지 약만 먹이든지 뭐 이렇게 해야지, 뭐 각 과에서 뭐 아 이거 뭐 내과에서 자기 면피하기 위해서 자기 그 나중에 처방 잘못했다고 뭐 또 뭐 의료 소송 같은 게 걸릴 수도 있으니까 아, 내과에서는 뭐 고혈압 약을 먹어라. 근데 뭐 저쪽 그 뭐 관, 뭐, 뭐, 외과, 뭐, 뭐, 관, 뭐 관절 약을 먹이는 데서는 또 뭐, 아, 고혈압 약을 먹으면 또 안 된다. 뭐, 이, 이런 그 전체적인 통합적인 처방이 안 되고 주치의가 없고 뭐 각 여기저기에서 다 약을 받아오기 때문에 지들마다 다 각, 따, 다른 뭐 처방을 해주기 때문에 결국 환자에게는 이렇게 뭐 많은 약을 한꺼번에 먹는 게 안 좋게 되어 있습니다. 통합적으로 검사를 해서 약을 반으로 줄이든지 아예 약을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. 간암이나 간경변, 간부전, 그래서 간이 우리 몸에 상당히 중요하죠. 간은 우리 몸에 독소물, 노폐물을 걸러주는 곳이죠. 그래서 여기 간이 기능을 제대로 못하면은 이 독소물, 노폐물을 걸러주지를 못하고 몸 안에 남게 되면은 그게 이제 결국에는 이제, 이제 뭐 죽는 거죠. 어, 몸 상태가 나빠지고. 그래서 이 간이 안 좋은 간암, 간경변, 뭐 간부전 이런 거는 몸속에 암모니아가, 암모니아 독소가, 이게 독소가 이제 그, 저 노폐물 처리가 안 돼서 암모니아 독소가 쌓이게 돼서 나중에 잠자듯이 죽게 되겠습니다. 아, 우리가 죽을 때는 노화로 죽든 병으로 죽든 죽을 때는 일단은 통증이 없어야 됩니다. 통증은 뭐 아픈 거죠. 뭐 아프면 괴로운 거죠. 아프고 괴로움이 없이 어떻든 간에 편안하게 죽어야 돼. 죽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게, 바람직하다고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